야, 나 화장실 다녀올게, 화장실.
좋아요.
화장실 다녀올 테니까 형, 방송 좀 진행하고 있어, 얘들아.
네.
저 뒷담은 허용한다.
뒷담 안 해요, 저희는.
알았어.
거기 자주시자님 안녕하세요.
아, 진짜 박민수 족같아.
하, 진짜 얼굴도 진짜 못생긴 게 진짜.
여기 제일 못생겨가지고. 인정하냐? 아, 근데 왜 이렇게 힘들지?
아, 그냥, 아, 몰라.
민수 형 캐리했더니 힘들어.
아, 맨날 업어줘야 돼.
아, 손이 아프다.
뭐만 하면은, 8대가 있고. 아.
<clears throat> 근데 우리 닦아는 줄 알아.
그니까. 아, 내가 안타까워서 그 친선에서 그 뽀록으로 1등 하면은 1등 그냥 주잖아. 내 뒤에서 거리 유지해주고.
아, 근데 언제 와?
킬러님 안녕하세요.
Tak dużo spraw łączyło kiedyś nas. Myślałam, to ma sens. Już wiem, że kiedy ja stawiałam domy z kart, nie miałeś do nich
저 아무것도 안 먹고 있어요. 재인이 형 뭐 먹어?
뭐 먹냐? 나 아무것도 안 먹어.
누가 먹고 있어?
누구지? 그게 뭐 먹냐고.
나 안 먹어.
나도 안 먹어.
저 숫자키 있어요, 숫자키. 오늘 추천이 633개요.
난 추천이 12개.
어? 에이.
아, 형, 왜였어요?
형 오셨어요?
그래. 뒷담 잘했니?
아, 뒷담이라뇨.
뒷담 안 했어요, 저희.
올.
<clears throat> 착하잖아요, 저희.
응?
착하잖아요, 우리 둘이.
누가 대본을 썼는데? 아, 박민수 족같아. 얼굴도 못생겨가지고 민수 형 캐리해줬더니 힘들어.
네?
아, 맨날 업어줘야 돼. 아, 뭐만 하면 8등가 있고 우리가 따까리인 줄 알아.
아, 맨날
어?
저런 거 안 하죠. 식상하게.
아, 그렇지.
아니, 시청자분이 진짜 저거 다 구라치는 거라니까요.
아, 왜 이렇게 구라 많이 치지?
아, 그런가?
우리 개쓰레기로 만들려고 진짜.
하긴, 니들이 그럴 애들은 아니지.
네.
영생이는 스카이프 안 해요.
사람들 웃는데, 근데 반응이? 맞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에요.
아니야?
네.
아, 하긴. 야, 쟤, 너 화장실 좀 가봐.
네?
너 화장실 좀 가봐.
사장님 갑자기 왜요?
아, 그래, 가봐, 가봐. 너 오줌 마렵잖아. 화장실 가봐.
아, 그럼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어, 알았어.
뭐 가져올게요.
어. 아, 씨발, 존만한 새끼가 진짜 존나 까부네. 개새끼가 진짜. 내가 모바일로 다 보면서 오줌 싸고 있었는데. 야, 신동이.
그러니까 이제 씨발 새끼가 진짜.
아, 저 새끼 먼저지, 또.
예, 아니, 저 새끼가 진짜.
아이, 씨발놈이 진짜 적당히 해야지, 개새끼가. 어디 형님한테, 씨.
아니, 저는 원래 가만히 있으려 했거든요? 아니, 근데 저 새끼가 먼저 시작해가지고, 씨발, 개새끼가 진짜.
어. 아니, 어디 형님한테, 씨발, 진짜. 아, 동이야, 너밖에 없다, 진짜.
하, 형, 저만 믿으세요.
어, 알았어. 아, 야, 족같네, 이 새끼. 어, 씨발, 뭐만 하면 뒷담 까라고 말하면은 그냥 장난을 하는 거지. 그걸 또 뒷담을 까, 이 개새끼가, 진짜. 어?
답이 없잖아요, 그냥.
뒤지게 쳐맞아야 돼. 그치?
예.
아, 씨발, 족같네, 진짜. 아, 진짜 기분 안 좋아. 어. <clears throat> 동이야.
아, 재희 형 왔어?
어, 뭐야. 아, 동이야, 너 뭐 말할라 했는데.
<clears throat> 형, 저 왔어요.
어. 동이야.
네.
화장실 갔다 와봐.
아, 저 안 마려운데.
아, 갔다 와, 씨발. 너 똥 마렵잖아.
아, 식사하고 올게요.
어, 갔다 와. 지인아.
아, 네.
아, 씨발, 진짜 나 동이 때문에 못 살겠어.
아니, 아까 동이가 먼저 시작해가지고.
그니까, 니 갈 때도 뭔지 욕하더라고.
아, 진짜요? 쓰레기 새끼네, 저 새끼.
어. 아, 씨발놈이야, 진짜 개새끼가. 족같은 새끼야, 저 새끼. 저 새끼 살면 안 돼.
아, 솔직히 동이가 제일 못생기지 않아요, 저희 중에?
아, 당연한 거 아니냐. 뭐, 그걸 뭘 물어봐, 너는.
아, 당연히 물어봤나?
미친놈 새끼야, 진짜. 아, 씨, 키도 존만하고 개새끼야, 진짜. 어?
아, 씨발, 키도 나보다 작은 게, 씨발.
아, 둘이 똑같잖아, 근데, 키가, 근데.
맞아요, 그거.
아, 그래. 아, 씨, 맞은 건 또 짚고 가야지. 응. 아, 나 짜증나 죽겠어, 동이 때문에.
아, 씨발.
어.
근데 형이 더 짜증나요. 아,
어, 앞담 못 졌다. 음. 어, 동이야. 어, 뭐야.
예.
아이, 새끼, 쉬 싸고 왔구만.
예.
어, 시원하게 싸고 왔냐?
아, 형 지렸어요.
어, 그래. 아우, 정말 화목하다, 우리는. 그치?
예, 시작합시다.
야. 아, 저쪽이 좀 잠만 졸았는데, 우리 한, 길자 상태네.
형, 아, 민세 형.
어.
아, 형, 담배 피우고 오세요.
아, 안 펴. 아, 시작했다.
왜요?
아, 싫어. 안 펴. 오줌도 안 마렵고, 똥도 안 마렵고, 세수도 하기 싫어. 머리도 안 감을 거야. 양치도 안 해.
다녀오세요, 그냥.
아, 형, 고양이 밥 줘야죠.
아니, 씨. 아니. 아, 고양이 밥 알아서 먹어.
아니,
지들이.
아, 그래도 잘 있나 확인하고 와야죠.
어떻게 고양이가 밥 알아서 먹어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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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미안해.
주인이 돼갖고 진짜.
아, 미안한데 가기 싫어.
그냥 다녀오면 안 돼요?
아, 뭘 그냥 다녀. 아, 왜 그래? 아이, 싫어. 화장실 없어, 우리 집에.
아니, 동이야 또 주소 빨리 오고.
형 갑자기 콜라 먹고 싶지 않아요? 냉장고 다녀와요.
아, 냉장고 없어.
아, 냉장고 가봤더니 있던데?
아, 없어. 그거, 창고야, 창고.
형 집에 환기 좀 시키세요.
아, 이거 지금 에어컨 틀어놨어. 나한테 에어컨이 환기야.
형, 거실 그 TV 켜져 있는데 끄고 와요, 빨리.
어. 아, TV 없다니까?
아, 진짜요?
어.
TV 있지 않아요?
아, 없어.
아, 네.
그거, 컴퓨터야, 컴퓨터. 아, 자꾸 보낼라 그래, 무섭게.
형, 캔유가 문 열어달라는데?
어. 아이, 괜찮아.
형, 택배 왔어요, 밖에.
어? <laughs> 이 시간에 택배 왔어? 어디 회사지? 아, 나도 시켜야 돼, 거기. 와, 이 시간에 택배 오네. 명성아, 저 나갔다 와봐. 명성아, 길드 나가봐, 잠깐만. 어, 잘했어. 아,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좀 눌러주세요. 어, 뭐야.
저도요.
저도요.